네. 조율하세요님께서 뮤직뱅크에서 원영이가 언니한테 속닥속닥 했잖아요. 따랑해라고 한 거 맞나요? 생방송으로 사랑 고백하는 사이라니. 뭐야, 다 귀여워.
어, 이건 어떤 얘기일까요?
속닥속닥 안 했을 텐데.
아, 어, 비하인드예요. 진짜 속닥속닥이 아니에요? 크게?
아, 아니, 아니, 아니요. 제가 못 들었어요. <laughs> 네, 속닥속닥 안 했을 텐데.
아, 진짜? 어,
아, 왜냐면 거기 대본이 있잖아요.
네. 네.
진짜 딱 그 대본대로 잘 끝내가지고 속닥속닥 이런 거 아마 없었던 것 같은데 뭐를 보신 건지.
어. 어, 이게 지금, 아, 속닥속닥은 없었다고 합니다. 그럼 이 따랑해라고 한 게 아닌 거, 아닌 거예요?
아니면 제가 놓쳤을 수도 있어요. 원영이의 속닥속닥 시그널을.
아?
<laughs> 너무 긴장한 나머지, 네.
아, 아니면 그냥 이게 지, 뭐, 수고했어, 뭐 이런 것들이, 어, 잘 가, 뭐 이런 것들이 그렇게 보이셨을 수도 있겠다.
아, 아, 그랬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응.
끝나고 이제 원영이가 뭐 잘했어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제 이제 그 사랑해 <laughs> 잘해 사랑해.
응. 아우, 그런 거를. 예. 잘했어. 가 따랑해. 어, 아, 그래. 어, 사랑해. 아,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.
아, <laughs> 되게 예리하셨네요.
어. <laughs> 어, 진짜 예리하시네요.
뭔지 한참 생각했어요.
아, 어, 플라잉 위즈존님께서요. 방송 끝나고 비하인드 캠에 찍혔다고 하신대요.
아, 그거면 잘했어 맞아요.
잘했어요. 아.
네, 잘했 잘했어 이거 맞아요.
어, 아, 근데 그거를 이제, 이제, 따랑해, 오!
사랑해. <laughs> 갑자기 사랑 고백 냈다.
<laughs> 냅다 하트야. 냅다 하트. 아, 이런 또 비하인드가 있었다.